고등부 방송반 이현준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믿는 복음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아주 정확하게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복음 그 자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혈통으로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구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라기와 이사야서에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그의 길을 예비할 한 사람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인물로 침례 요한을 보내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그냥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닌 구약에 예언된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는 사장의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이사야서에 예언되어 있던 거룩한 씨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알게 하셨고, 이사야가 말했던 너희가 돌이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라고 말했던 것이 고침이 사실은 죄사함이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믿는 복음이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복음이란 것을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이 복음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정말 주님 앞에 내가 지옥 갈 죄인이었다는 것을 회개하면서 죄사함을 받아 천국 갈 자가 되는 것이 이 복음을 정말 알고 믿는 사람의 자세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며 여러 이적을 나타내셨고, 그중 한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의 사건을 통해서는 자신이 죄사함을 얻게 할 수 있는 권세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은 이런 이적을 나타내러 이 땅에 온 것이 아닌 아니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고, 자신이 이 땅에 온 진짜 이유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기 위해서 대속물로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을 이루시기, 그리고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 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예언대로 자신의 백성들에게 버림받으셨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왜 죽으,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느냐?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오 절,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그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내가 죽어 지옥 갔어야 할 죄를 대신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과 영생과 부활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명령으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 복음 증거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믿는 자들에겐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귀신을 쫓으며, 아니, 뱀을 집으며 어떠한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가 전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마가복음 스피치를 준비하면서 그동안 전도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던 저의 생각이 단 한 영혼도 멸망치 않고 다 천국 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를 철저하게 회개함으로써 앞으로는 예수님께서 그러셨듯이 저도 똑같이 이 복음을 들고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정말 예수 몰라 지옥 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스피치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용하여 주신 주님께만 모든 영광과 감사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